또 시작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지난주 국회 시정연설을 통해 저소득층의 안정적 소득 기반 마련을 위해 기준 중위소득을 역대 최대로 인상하고 생계급여를 사 인 가구 기준 매월 이백만 원 이상 지원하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돈은 대통령이 낼 겁니까? 민주당이 낼 겁니까? 성실하게 출근 중인 보통의 국민들 퍽이나 일할 맛 나시겠습니다. 반면 성실하게 하루하루를 사는 사람들의 매일은 내키는 대로 값싸게 동정합니다. 문제는 새벽을 어떻게 정할 것인가가 아니라 일을 무엇으로 볼 것인가입니다. 문제는 선택이냐 착취냐가 아니라 평등하게 보는가 혹은 계급으로 보는가입니다. 정치권과 노동조합이 불을 지핀 새벽 배송 금지에 대해 쿠팡 파트너스 연합회는 새벽 배송기사 이천사백오 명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에서 구십삼 퍼센트가 새벽 배송 금지에 반대했다며 진짜 택배 현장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였는지 의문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택배기사의 진정성 있는 사과가 필요하다고도 덧붙였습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높은 분들이 어여삐 여길 착취의 문제가 아니며 개인의 선택과 선택에 대한 존중과 생에 대한 자율의 문제가 됩니다. 새벽 배송 논란은 다변화된 노동 조건과 개인의 존엄한 선택, 각 가정의 특수한 상황을 외면한 채 본인들의 오만한 시선에 가엾어 보이는 누군가를 함부로 동정하거나 혹은 다른 어두운 목적을 가지고 배송기사들의 삶을 도구화한 것에 지나지 않습니다. 국회에서 대화를 할 때마다 가장 이질감이 드는 말은 어려운 분들 그리고 낮은 곳이었습니다. 어려운 분들이 아니라 함께 극복해야 할 상황이 있는 것이고 고여있는 낮은 곳이 아니라 유동하는 사회의 여러 지점 중 개선과 도약의 여지가 좀 더 많은 환경입니다. 세상에는 수없이 많은 새벽 근로자들이 있습니다. 당장 저부터도 지난 십 년을 새벽의 응급실에 머물렀습니다. 어젯밤 인천을 출발해 밤샘 운항은 물론 시차까지 수시로 바꾸며 살아가는 항공기 조종사들도 있습니다. 산후조리원과 수산물 경매시장과 접경지의 초소와 다국적 기업의 화상회의장도 아마 새벽 내내 불이 밝았을 겁니다. 사 차 산업혁명은 에이아이를